열정, 열정.
아, 느낌 지린다잉. Oh shit! How much?
슈프림. 이게 그래?
안 이 위에 이렇게 뭔가 합쳐져 있는 모든 브랜드는
됐습니다.
Yo. 자, 저희는 산산기어 팝업 스토어를 가기 위해 왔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여의도역.
<laughs> 왜 자신감이?
여의도요?
저희가 산산기어 팝업 가서 구경을 하고 또 어디 가죠? 그 다음은? 행사 가자고 또 이제 유명 인플루언서가
일단 인플루언서 가자면 가야죠.
그쵸? 사실 찍셉니다. 저희는 인플루언서 사진을 맨날 찍으러 다니고 있고.
산산기어 뭐 저희한테 뭐 없습니까? 저희 이렇게 열심히 산산기어 따라다니는데.
아, 오늘 입고 왔네 나도 생각해보니까.
어? 그러네.
열정, 열정. 백숙묵자 있잖아.
자, 드디어 기무정한 왔습니다. 왜, 늦, 왜 늦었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김우정한 상.
아, 저번에 너희들이 한 시간 늦었잖아요.
뭐요?
그래서 일부러.
비둘기야. 산산기어 마스코트.
산산기어에 비둘기가 있어?
더 현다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느낌 지린다잉. 저 산산기어 앞에 홀로 버려진 용가리 마치 영환이 같습니다.
<laughs> 아, 영환. 가자, 밥 먹으러.
우리 영환이 카카오톡이 없어서 <laughs> 산산기어 들어가지 못해.
웨이팅도 못해.
웨이팅 자체를 안 해주는데. 이거 너 그 누나한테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조금 근본이 없긴 하네.
<laughs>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산산기어를 대기하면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이게 좀 매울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 나 갑자기 햄버거 먹고 싶어. <laughs>
아, 맞아. 근데 여기 이런 데 오면 기, 근본을 먹어줘야 돼. 그럼 라면으로 먹을게.
아니, 카메라 각도를 바꿔야 돼.
<laughs> 잘한다. 나는 더백버거로 가야지. 혹시 콜라는 제로 콜라지.
콜라는 펩시죠. 제로는 펩시입니다.
뭐요? 뭐라는 거야, 씨.
덜 쪼인다.
귀엽다. 이거 이거는 뭐야?
It's mine. 오늘도 일일 사진기사로 노동을 하고 있는, 갑자기 절 찍고 있어. 오늘의 OOTD 설명 한번 해주시죠.
야, 저 사람
오늘의 outfit.
삿포로에서 산 New Air Force All Black
New Air Force. How much? How much?
십삼만 구천 원, 십삼만 구천 원.
십사만 구천 원.
삼만 구천 원 and new 칩식
New Cheap Chic. How much?
얼마?
한, 한 오만 구천 원.
How much? 오만 구천 원.
이건 이제 로어스 협찬 영원.
가방.
에이티씨
가방 한 십, 십삼만 팔천 원인데 뭐 칠십 퍼센트 할인.
What, what, what?
아, 칠십.
애플워치 에스이 사십사 밀리미터 팔찌 이거 인스타 마켓에서 산 이만 이천 원짜리 팔찌.
오케이. <laughs> 이만 이천 원.
머리, 머리, 머리.
머, 머리 slick cut and down perm 후후후후 by 우인지.
다음번. 우인지스.
나다 이 씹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라주쿠 에어포스.
어, 오, 하라주쿠 how much?
난 그 당시 십일만 구천 원. 그 당시 십일만 어, 어, 서클, 서클.
십일만 구 how much? 서클 서클 헤이, 서클 색깔 좋다.
Just 선물.
선물.
예.
아, how much?
아, 아, 협찬.
협찬.
리트리버.
어, Retriever Club.
아, 예.
Here.
헤어. 어, 육만 얼마.
How much? 어, 병지커 병, 나 김병지.
바이.
Same, same.
아, 팔찌, 팔찌, 팔찌.
오케이, 오케이. 아, 똥김치 선물.
민서 선물. Yeah. 그 커플 팔찌.
어, 커플 파치 too.
And and bag, bag.
어, bag how much?
Bag. 아, gift, gift.
Gift.
Yeah.
사랑둥이로. 위에 선물, 바지 선물, 가방 선물. 오늘 사랑둥이로
어, shoes, shoes.
G-Dragon. I love G-Dragon.
어, 선물, 선물. 아, 오케이, resell.
Resell, resell. Resell. 오십만 원.
You pants so nice.
이엑스티 스튜디오. 잠시만, 이거 팬티도 보이네.
어, Supreme. How much?
아, Shy boy, shy boy.
How much? How much?
How much? 아, girlfriend gift. 예, 몰라, 기억 안 나. 한 십, 십만 원, 이십만 원. 예.
오케이, 오케이.
센센 기어스.
이거, 이거.
아, 이것도 런디즈 클로셋 아이사피 콜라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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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much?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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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shit.
예, 스프링? 스프링?
Oh, shit. How much?
스프링.
How much?
휴지가 <laughs> 이거 휴지가 미국에서 사다 준 거.
착장 컨셉?
Baggy baggy.
<laughs> 아, 지금은 저희 오십삼 팀 남았고요. 벌써 다섯 시 이십이 분인데 아직도 못 들어가요. 자, 저희는 드디어 입장합니다.
네, 난 못 들어. 시. 전 밖에서 쇼핑하겠습니다.
이거 받았어요. 오늘 웨이팅 마감. 산산기어 거기서만 거의 한 시간 반 정도 쇼핑했죠?
전 쇼핑도 못했습니다.
영환이 밖에서 있었는데도 무려 하나를 샀습니다. 산산기어 이번에 제품 사면 팔찌를 주더라고요. 이렇게 산산기어 팔찌를 주는데 저는 왜 안 들어있죠?
내 옷 한번 보여줘.
어, 오늘 산 거 제품 한번 보여주시죠. 산산기어 니트 뒤에 산산기어 로고 하나, 자수 하나 받고.
니트를 샀습니다. 이게 그래픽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뒤에 목 부분에 산산기어 자수로 박아놨어요. 택도 이거 산산기어의 택이고요. 일단 이거 하면 따갑던데. 원단 같은 경우는 쫀쫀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바람막이 하나 샀어요. 처음에 이제 하나 보고 달라고 했는데 다른 걸 주셨어요. 근데 그거 뭔지 아시죠? 남자끼리 카페 갔을 때 커피 잘못 시켜도 그냥 먹는 거.
<laughs> 근데 분명히 바람막이 다른 거 보고 샀다고 하는데 나올 때는 이상한 무슨 다른 바람막이를 샀더라고요.
보면은 이게 조끼랑 이 위에 이렇게 뭔가 합쳐져 있는 특이한 형태의, 일단 바람막이 버전 먼저 보여드릴게요. 워머.
아, 워머는 있네. 이게 무슨 아가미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아감이라뇨.
이런 모습입니다.
모자를 쓰면 쫄쫄이가 돼요.
약간 실험맨 느낌.
조끼 버전 보여드리겠습니다. 조끼.
<laughs>
어떻습니까?
끝났습니다.
<laughs> 그냥 조끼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택도 없습니다. 그냥 방부제만 신나게 들어가 있고 이십삼 에프더블유인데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신나게 먹고 있고요.
저는 돈이 없어서 모자만 샀거든요.
네 알바비 날린다.
저희도 돈이 없습니다. 제일 많으실 텐데 그 미소지기로 일하시면서.
저는 모자를 샀어요. 좀 모자가 두피가 좀 얕아요.
근데 머리가 작아서 잘 어울리네요.
좀, 좀 얕습니다.
저번 산산기어 우리 팝업이랑 비교했을 때 어떻습니까?
역시 모든 브랜드는 에스에스보단 에프더블유가 볼만하다. 그리고 이따 십이월에 블랙 프라이데이 하거든요. 그래서 십이월 때까지 돈 모으십시오. 그것이 나의 추천입니다.
아이, 네.
끄세요. 다 했잖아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